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오늘은 시사 현안으로부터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세 발자국쯤 뒤로 물러나서 좀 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어떤 문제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고민하는 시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시사 현안으로부터 자유로우냐, 시사 현안과 전혀 상관이 없느냐, 그건 아니에요. 최근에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에서 이 자유라는 앞에 두 글자를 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놓고 진보 보수의 어떤 싸움의 프레임 판때기가 벌어졌었습니다. 자유자를 집어넣자 그러면 왠지 보수인 것 같고, 자유자를 빼자 그러면 왠지 진보인 것 같다라는 프레임으로 지금 판때기가 벌어져 있는데, 꼭 그렇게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부분에서 참고가 되는 필립 페티트의 테드 강연입니다. 이 페팃 교수는 매우 매우 유명한 정치 철학자예요. 이분은 뭘로 유명하냐? 비지배 자유라는 매우 상당히 제법 얼핏 보면 매우 어려워 보이는 개념을 정초한 분입니다. 근데 제 설명을 듣다 보면, 제가 누굽니까? 제 설명을 듣다 보면 아, 쉬운 얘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자, 당신이 진짜로 자유로운지 당신이 어떻게 알 수 있나? 당신이 진짜로 자유로운지 스스로 체크하는 방법을 페팃 교수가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유튜브 그 테드 원래 동영상 링크는 제가 그 아래쪽에 비디오 아래쪽에 설명란에 링크를 뿌려 놓을게요. 그걸 이제 눌러보시면 되겠죠. 자, 이분이 한 말씀을 제가 꼼꼼하게 의역했습니다. 번역하면서 의역했어요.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자유란 하나의 아이디어, 이상이라고 생각할 거라 믿습니다. 우리 다 그렇게 생각하죠. 자유는 당연한 거죠. 당연히 추구해야 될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문화의 DNA에 새겨져 있습니다. 인간 직관의 DNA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게 원래 자유인데, 이 자유라는 개념, 단어, 이 자유라는 이상이 어떤 면에서 보면 경제학자들한테 포로로 붙잡혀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신자유주의니 자유주의니 자유시장이니 자유경제니 자유세계니 하는 말들에서 압도적으로 자유란 말이 많이 쓰이고, 여기서의 개념으로 자유의 진정한 개념이 위축되어 있고 국한되어 있고 포로로 붙잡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진정으로 철학적이고 진정으로 정치학적인 면에서 자유를 근본적으로 생각해 볼 기회를 박탈당한다. 경제학자들의 자유라는 말의 쓰임새 때문에. 그래서 자유는 이제 매우 심심하고 밍밍한 이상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우리 경제학의 포로로 붙잡혀서 나머지 사람들도 다 경제학자적 관념으로 생각하는 자유는 심심하고 밍밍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 말하는 자유는 불간섭 자유를 말하는 겁니다. 간섭받지 아니할 자유만 자유다라고 우리의 잠재의식에서 생각하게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러니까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러한 풍부하고 맛있고 짜고 맵고 한 그런 이상이 아니고 밍밍하고 심심한 이상이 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한때 자유는 풍부한 이상이었다. 옛날의 역사시대에서 자유란 풍부하고 짜고 맵고 가슴을 뛰게 하는, 심장을 두근두근 거리게 만드는 그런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자유가 이상한 이상이 되었다. 그러나 저는 자유가 옛날 모습을 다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철학이 이 자유가 옛날 모습을 다시 찾게 하는 데 있다. 이런 거죠. 다시 우리가 모여 앉아서 어떤 사람이 자유로운 사람인가, 진정으로 어떤 사회가 자유로운 사회인가를 논한다면 자유의 옛날 모습을 찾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오늘 저는 자유라는 개념을 풍부하게 가슴 뜨겁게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계속 싱거운 음식하고 풍미 가득한 음식에 빗대서 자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재미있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연극 한 편, 입센이 쓴 인형의 집이라는 희곡 아시죠? 주인공은 노라라는 여성이고 남편은 부유한 은행가 토발드입니다. 입센이 인형의 집을 쓸 당시, 그러니까 1870년대의 스칸디나비아에서는 여성의 권리가 보잘것없었습니다. 옛날엔 다 그랬죠. 남편 토발드는 노라와의 관계에서 모든 법적 문화적 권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문화적 법적 권력을 독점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니까 노라가 굉장히 억압되어 있는 그런 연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근데 그렇진 않아요. 그 비디오로 찍어서 보여주면 사실은 토발드는 노라를 매우 사랑하고 아낍니다. 또 기본적으로 노라가 바라는 것을 뭐든 허락합니다. May I, can I 하면 언제나 yes, yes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자유의 실행을 언제나 남편 토발드는 허락합니다. 입고 싶은 대로 입을 수 있고 간섭받지 않죠. 어떤 주제에 대해서든 누구하고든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할 수 있는 언론의 자유도 있습니다. 극장에 가고 싶으면 극장에 갈 수 있고요. 딱 하나만 못하게 합니다. 마카롱을 못 먹겠습니다. <laughs> 재밌죠? 마카롱을 못 먹게 했는데 노라는 치마 밑에 숨겨놓고 먹어서 별 문제가 안 됐습니다. 따라서 노라에게는 백지 위임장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You're allowed to do anything 이런 거죠. As you please. 너가 좋아하는 방식, 어떤 방식으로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어 라는 자유를 부여받은 상태입니다. 근데 다시 페팃 교수가 질문합니다. 진지하게 다시 묻습니다. 노라는 자유로운 사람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의 본격적인 이야기가 들어가는데요. 제가 노라의 주변에서 무엇을 문제라고 보는지 지금 말씀드릴 텐데요. 여러분도 뭔가 저와 비슷한 걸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제한 없는 상태에 있지만, 간섭받지 않는 자유를 갖고 있지만, 토발드가 허락한 기본적 자유의 실행을 간섭받지 않지만, 노라는 그 자유를 가짐에 있어서 토발드에게 의존합니다. 토발드에게 의존함으로써 획득하는 자유라는 거죠. 따라서 매우 lucky한, 운 좋은 자유다. 의존하는 토발드가 괜찮은 사람이고, 또 의존할 당시에 토발드가 괜찮은 심리 상태였다는 거죠. 완전히 그녀에게 방임적인 남편을 가진 행운 덕분에 가지는 그러한 자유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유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남편의 은총과 후의가 필요합니다. 남편의 정상적인 심리 상태의 은총과 후의를 표현하는, 발하는 그런 심리 상태, 그리고 남편의 어떤 조건, 이게 필요하죠. 그래서 나는 노라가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불간섭 상태에 있지만, 다시 말해서 이게 불간섭 자유를 갖고 있지만 이 말이죠. 근데 이 불간섭 자유를 이 페팃 교수가 정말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토발드의 의지에 내맡겨져 있습니다. 토발드의 의지에 dependent, 의존한다는 거죠.
지배적인 요소는 무엇입니까? 노라의 의지입니까? 토발드의 의지입니까? 토발드 남편의 의지죠. 그래서 노라는 비지배 자유를 못 갖고 있는 거죠. 비지배 자유란 뭐냐? 이 상황입니다. 지배받지 아니할 자유. 이것이 자유라는 개념을 정말로 풍성하게 만든다는 것이지, 기껏 자유를 불간섭 자유, 간섭받지 아니할 자유로 자유의 의미를 국한시키면 우리의 가슴은 뛰지 않고 풍성한 이상이 안 된다는 거죠. 지배받지 아니할 자유 개념이 중요하다. 간섭받지 아니할 자유가 자유의 모든 것이라고 우리는 잘못 생각해왔다. 이게 페팃 교수가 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그녀는 자기 의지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녀가 의지에 따라 행동하는 상황을 그녀의 남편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즉 울타리 안에서 마음 놓고 자기 의지에 따라서 까불고 노는 그런 상황을 남편이 원하는 거지, 그녀는 비지배 자유라는 의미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그녀는 우리가 강건한 자유, robust, 활달한, 벌떡벌떡 살아 숨쉬는 벌떡벌떡한 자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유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게 비지배 자유라는 거죠. 그녀는 운 좋은 불간섭 자유를 갖고 있을 뿐입니다. 남편한테 의존하고 남편한테 지배당해야 됩니다. 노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이 경우에서 제가 설명한 문제, 그녀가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problem, 문제라고 인지할 겁니다. 근데 그 문제는 우리 사회 인간 생활의 모든 부문에서 생깁니다. 자유는 여전히 도전적인 이상입니다. 예를 들어 자유의 문제는 가정에서도 생깁니다. 배우자에 대한 배우자의 권리를 인정하는 법률이 없으면 말이죠. 학교에서도 마찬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아동을 학교 폭력으로부터 보호하지 못하면 아동은 학교에서 잠재적 폭력에 노출됩니다. 그렇죠. 폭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이가 말하자면 그러한 폭력의 위협, 때릴지도 몰라라는 시선, 이건 제가 붙인 건데요. 그런 시선 앞에 있다면 그 아이는 자유롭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다음 문단을 읽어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직장에서도 일어납니다. 고용주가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기분 따라 이유 없이 절차 없이 해고할 권리를 갖고 있다면 직원들은 마음씨 착한 사장님의 선의가 발휘되는 상황, 그 상황에 의존하는 상황, 고용주의 선의에만 의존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계속 안 잘리고 취업 상태를 유지하려면 말이죠. 이 상황이 노라의 상황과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고용주가 마음대로 이유 없이 절차 없이 해고할 권리를 갖고 있는 한 운 좋게 착한 사장님을 만나는 것에만 의존해야 한다는 것이죠. 직원들은 기본적 자유를 즐겁게 실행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발언을 조심해야 됩니다. 왜? 법에 의해서 보호되는 게 아니라 고용주의 자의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심기를 불편하게 하면 안 되죠. 심지어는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 어디다, 민주당이다, 공화당이다 이런 거를 분명하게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조심하게 됩니다. 계속 눈치 보고 신경 쓰게 된다는 것이죠. 직원들은 고용주가 계속 자유로운 고용주로 자유로운 행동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의 말과 행동을 간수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노라도 같은 상황입니다. 다른 문화와 소수자 문화에서도 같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거 굉장히 깊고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자유롭다는 것은 자유롭기 위해서는 두려움 없이 다른 사람의 눈을 쳐다볼 수 있도록 하는, 눈치 보지 않게 하는, 노심초사하지 않게 하는, 두려움 없이 다른 사람의 눈을 쳐다볼 수 있도록 하는 법과 문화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왕따를 당하고 학교 폭력을 당하지 않더라도 그 아이가 학교를 다니면서 누군가의 눈치를 봐야 한다면, 힘센 학우의 선의가 지속되도록 신경을 써야 한다면 그건 자유가 아니라는 거죠. 개인적 자유란, 지금까지 개인적 자유를 살펴봤는데요. 개인적 자유란 그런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하고자 하는 전체 스토리의 반일 뿐입니다. 자신의 기본적 자유를 지켜주는 법과 문화가 있다 하더라도 그 법과 문화는 모두가 평등하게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다른 사람의 변덕과 자의에 의존하는 것이 문제가 있는 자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자유를 지켜주는 법과 문화가 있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법과 문화에 다시 한번 의존하는 자유죠. 사람에 의존하는 자유에서 조금 더 나아졌지만 여전히 법과 문화에 <coughs> 여전히 법과 문화라는 어떤 것에 의존하는 자유라는 거죠.
사람들이 똑같은 권리를 갖고 법의 조문을 정해야 합니다. 법을 제어할 동등한 권리를 다 함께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법을 제어하는 엘리트한테 의존하게 됩니다. 엘리트가 법을 제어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이거는 개인 차원이 아니고 사회적인 차원, 국가적인 차원으로 넓혀서 다시 바라보자는 얘기죠. 개인의 권리, 개인의 자유를 보호하는 괜찮고 양호한 법을 세우는 전제군주가 있는 나라. 그런데 전제군주한테 어떤 딱한 사정이 있어서 하룻밤 사이에 그 법을 바꿀 수 있는 나라, 즉 법을 바꾸는 주체가 사람들과 따로 존재하는 그런 나라에서는 강건한 자유, 펄떡펄떡 살아 숨쉬는 자유가 없습니다. 자유가 전제군주의 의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엘리트의 변덕과 의지와 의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엘리트가 정부를 지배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가진 엘리트가 어떤 사회 정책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 엘리트에 의존합니다. 제국주의 식민정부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저런 세금 문제에서 영국 정부의 의지에 맡겨져 있던 식민지 미국, 옛날에 미국 독립전쟁 전에 미국은 노라와 같은 상태에 있었고 영국 정부는 토발드와 같았습니다. 법이 당신에게 개인적인 자유를 준다, 개인적인 자유, 불간섭 자유를 준다고 해서 당신이 자유로운 사람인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 비지배 자유를 어떤 다른 개인에게 지배받지 않을 자유를 준다고 하더라도 당신이 진짜로 자유로운 건 아닙니다. 강건한 펄떡펄떡 살아 숨쉬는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공적 자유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비지배 자유입니다. 무슨 얘기냐? 법 안에서 보호받는 자유가 아니라 법 위의 자유를 필요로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개인적 자유를 주는 법 자체를 over the law, 법 위에서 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시스템, 선거. 근데 그 선거 이상의 것. 첫 번째는 소수파, 민족적, 인종적 소수자, 종교적 소수자, 소수파가 다수파, 다수자 문화로부터 보호되는 상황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흑인들이 느끼기를 경찰이 자신들을 평등하게 보호해 줄 것 같지 않다고 느낀다면, 그리하여 불안감과 위협을 느낀다면 그것은 실제적 문제입니다. 다수파의 독재인 겁니다. 법이 있다 하더라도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수파를 보호해야 합니다. 매우 다층적이라서 여러분이 머리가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문제의 핵심을 놓치지 않기 위해 좀 노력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다수파를 엘리트로부터 보호하는 겁니다. 입법, 과세, 예컨대 환경법에서 엘리트가 자신들의 이해를 위해 활동한다면 나머지 우리들은 평등하게 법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부에 대한 엘리트의 영향력을 제어할 수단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서 다수파란 소수파에 대해서 횡포를 휘두르는 그 다수파가 아니고 다수 대중을 말하는 것이죠. 소수 엘리트로부터 다수 대중을 보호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셋째, 우리는 경연 민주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사람들이 모두 자기 의견을 자유롭게 피력해서 어느 것이 좋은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민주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정부의 제안과 정책 실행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종종 시민단체를 통해서 이런 일을 합니다. 정부를 신문하고 감시하는 일 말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민주주의의 요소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법이 인민들을 위해서 만들어지는데 요구되는 모든 것, 공적 자유와 개인적 자유를 모두가 누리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건 어디서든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쉬운 얘기로 다시 돌아와요. 타인의 눈을 두려움 없이 쳐다볼 수 있는지 없는지가 개인적 자유의 시금석입니다. 근데 그 정도 스케일 작은 거 말고 스케일을 크게 해서 공적인 자유가 있는지 없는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공적으로 자유로운지 안 자유로운지 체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든 법이 모든 사람을 즐겁게 할 수는 없죠. 사회란 그런 거죠. 자, 어떤 법이 만들어졌을 때 다음과 같이 느낀다면 공적인 자유가 없는 거고 당신은 공적으로 자유롭지 않은 겁니다. 아유, 또 시작이네. 또 민주당 또 저기 특활비 폐지 한다더니 안 하네. 나는 사회의 구석탱이에 있어. 힘이 없어. 정부는 늘 우리를 못 살게 해. 우리를 이렇게 항상 괴롭히는 거는 소수 국회의원 그런 정치 엘리트들의 뜻이야. 에이, 더러워. 이렇게 느낀다면 공적인 자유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다음과 같이 느낀다면 공적인 자유가 있는 겁니다. 오, 다행이야. 공정한 시스템이야. 내가 좀 불리하긴 하지만, 나한테 불리한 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좀 거칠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행운이야. 예를 들어 나한테 건물주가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공정하게 만들어졌을 때 내가 약간 손해보지만 더 이익을 못 얻지만 이런 법이 있다는 것은 좋은 일이야 라고 생각하고, 또 그래서 임대료를 아끼게 된 자영업자가 다시 최저임금법에 대해서 나한테 좀 불리하지만 그래도 이런 법이 있다는 것은 터프한 행운이야 라고 사람들이 느낀다면 공적인 자유가 있는 겁니다. 정말 깊은 얘기죠. 개인적 자유란 법 아래에 있는 자유, 법 앞에 있는 자유, 법에 의해 보호받는 자유고요. 공적인 자유란 법 위의 자유를 말합니다. 법은 우리를 자유롭게 함에 있어서 필수적입니다. 자유의 적이 아닌 거죠. 뭘 못하게 하고 뭘 하게 하니까 자유의 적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자유의 적이 아니라 친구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가 법을 컨트롤해야 됩니다. 다시. 자유주의적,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불간섭 자유만 생각하는 그런 자유주의적 환상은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자꾸 떨어뜨립니다. 중국을 예로 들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중국은 옛날에 예를 들어 시장의 자유를 전달하는 불간섭 자유, 경제학적 개념으로서의 그 자유주의를 껴안았습니다. 그렇죠. 완전 자본주의죠. 자유주의라는 게 사람들이 제어하지 못하는 시스템이라는 사실을 까먹고 외면하고 못 보고. 근데 중국이 자유로운 나라입니까? 중국을 생각하면 됩니다. 중국은 불간섭 자유, 시장적 자유가 존재하는데 정치적 자유, 민주주의가 발달된 그런 자유가 없습니다. 이런 자유주의적 환상, 착각을 쫓아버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유는 풍부하고 맵고 펄떡펄떡 살아 숨쉬는 그런 것이며 개인적 차원에서든 공적인 차원에서든 우리가 추구할 가치가 있는 것임을 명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유의 개념을 좀 더 넓게 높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이 사회를 더 나은 사회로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유는 자유주의자들이 말하는 그런 자유만이 자유가 아닙니다. 자유의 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면 우리는 좀 더 자유롭고 좀 더 민주적이고 좀 더 개선된 상태에 우리를 위치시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라는 글자를 떼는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더 깊게 철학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최인호의 말입니다. 이렇게 하고 하면서 페팃 교수의 TED 강연은 끝납니다. 유튜브에서 페팃 교수의 TED 강연을 한번 링크를 클릭해서 한번 다시 들어보시면서 깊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